살다 보니 조경자. 삶이란 친구는 참 희한한 친구이다. 어떨 땐 좋아 미칠 것 같기도 하다가 또 어떨 땐 귀함을 모르고 함부로 낭비해버리기도 하고 때로는 슬픔과 고통에서 허우적거리는가 하면 언제 그 힘든 세월을 다 이겨내었나 싶을 정도로 빛이 나고 평화를 가득 안고 살아가는, 그래서 가늠이 안 되는 삶이라는 친구가 참 좋다. 알몸으로 태어나고 빈손이었는데 지금 누리고 혜택받는 것들이, 소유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가 생각해보면 마음이라는 것을 소상하게 뜯어보고 헤아리고 분석해보지 않을 수 없다. 언제가 좋은가? 어느 시점에서 마음이 기쁨에 차고 황홀하고 행복하던가. 이 마음이라는 친구도 따지고 보면 색깔도 향기도 없고 만질 수도 볼 수도 없지만 느낄 수는 있다. 어떤 말을 듣느냐에 따라서 행복하기도 하고 기분이 나쁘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하고 허뭇하기도 한가 하면 또 씁쓸하고 슬프고 애처롭고 불쌍한 마음도 들기도 하는 것을 보면 이 또한 희한한 친구다. 마음 근육을 튼튼하게 하면 웬만한 것쯤은 너끈하게 하하하 웃고 넘어가 버릴 수 있다. 그러나 마음 근육이 약하고 면역이 약하면 조그마한 데미지에도 되새기고 계속해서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후회와 질책으로 스스로에게 무게에 무게를 더하여 무너져 내릴 수도 있다. 생각하기 나름이고 마음먹기 나름이라고 말은 참 쉽게 한다. 그것을 실천하는 사람은 진정한 화평과 행복을 마음껏 누리고 살아간다. 그렇다면 씨앗이 바로 생각이란 말인가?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국 행동으로 연결이 되고 삶이 바뀌고 천국과 지옥을 오르락 내리락 할 수가 있다는 것이 살다 보니 알겠더라. 좋은 생각을 해야 하고 밝은 생각, 살리는 쪽으로 힘을 실어주는 일이 성사되도록 도와주는 생각. 가능성을 믿고 나 하나쯤이냐가 아닌 나 하나보더라도 바른 생각, 좋은 생각, 예쁜 생각, 사랑의 생각을 해야 그것이 씨앗이 되어 싹이 나고 열매를 맺어 바로 온 세상이 환해지는 우리 지구별이 살맛나는 아름다운 행복한 지구별이 되는 것이라는 것을 나 하나가 그만큼 온 우주를 담고 있기에 귀하고도 소중한 존재이다. 살다 보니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것이 결국 나에게 유익하더라는 것도 알게 되더라.
많은 직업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서비스업은 더욱 친절과 사랑으로 최대한 고객의 편리를 봐드리는 고객 입장에서 업무를 잘 볼 수 있도록 돕는 것이라고 본다면, 한 사람의 직원이 친절하고 불친절하느냐에 따라서 전체 이미지를 좌우할 수가 있다. 소중히 대우를 받고 정당한 처우를 받는다면 또다시 필요로 할 때 찾게 되고 주위 지인들에게도 입소문이 바로 퍼져서 대박이 날 수도 있다. 그래서 친절 예절 교육이 인성교육까지 모든 상품의 대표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다. 살다 보니 알겠더라. 한 사람의 힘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를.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, 할 수만 있다면 내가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이 최고의 삶이라는 것을 알겠더라. 누구나 아무렇게나 살아도 될 만큼 자신의 삶의 낙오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. 최고의 삶 경지에 오르는 것이 바로 지금 바로 여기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다. 살다 보니 알겠더라. 지금이라는 선물이 바로 신이 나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임을. 그래서 나중에 다음에 기회 되면 이라고 그 선물을 풀어보지도 않고 한쪽으로 밀어두거나 처박아 두지 말고 귀한 선물답게 잘 살아내자. 주인 정신을 가지고 리더답게 사랑의 눈으로 보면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인다. 주인은 휴지가 떨어져 있으면 바로 주워 휴지통에 넣지만 객은 잘 안하고 흉이나 보고 욕이나 하고 저울질하는 것에 희희비비 가리는 것에 남 탓하는 것에 시간을 낭비한다면 주인은 다 보이는 대로 바로바로 치우고 정리하는 것이다. 그래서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아남을 수 있고 멋진 삶을 살 수 있는 것이다. 덕분에 언제나 행복하게, 흐뭇하게, 보람되게 삶을 살 수 있는 것이다. 살아볼만하고 멋들어지게 신나게 살 수 있는 원동력은 바로 내가 이 자리에서 감사의 눈, 사랑의 눈, 축복의 눈으로 최선을 다하는 삶이 최고의 행복이라는 것을 살다 보니 알겠더라.